거. 지금도 물론 실기와 관련되어 있는 거지만 얘는 일, 이 점짜리 출제되는 애고요. 그렇죠? 자, 이제는 우리가 자산 부채 평가하고 여기에서 재고자산 잘 보셔야 돼요. 시험에 재고자산 냅니다. 물론 잘 출제하진 않습니다. 보시면. 자, 자산 부채를 얼마로 평, 평가할 거냐라는 겁니다. 자, 원칙은 원가법이에요. 여러분들 원가법은 뭐냐면 시가로 평가하지 않고 취득원가 그대로 내버려 두겠다라는 게 원가법입니다. <laughs> 너무 인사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저한테. 원가법. 예, 그래서 우리가 시가로 평가하는 걸 인정하지 않아요. 알죠? 시가로 평가하는 걸 인정하지 않고요. 자, 그래서 또 우리 시가로 평가하는 건 미실현된 거니까 원칙을 인정하지 않아요. 어. 자, 근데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용어를 좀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재고자산 쪽은 평가이익, 평가손실이라고 하지 않고요. 이렇게 위에 있는 용어를 써요. 여기서 평가증 있죠? 여기서 평가증이 평가를 늘렸다라는 거라서 평가이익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알죠? 평가이익을 인정하는 거고, 반가로 이 번의 평가감은 평가손실이다 그 뜻이 돼요. 그 다음에 반가로 삼 번은 평가이익하고 평가손실을 세법에서 둘 다 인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가로 사 번은 감액손실 있죠. 그럼 감액손실은 이건 뭐냐면 손상 얘기예요. 손상. 혹시 여러분들 우리가 평가손실하고 손상의 차이 아시는 분? 평가 손실은 그냥 시가가 떨어질 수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기계를 내가 뭐 기계라고 하지 말고 상품이 시가가 백 원에서 팔십 원 됐대요. 아무 사유도 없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표현이 그렇지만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평가 손실이 발생하면 그건 평가 손실인 거고. 근데 왜 상품이 여러분들 백 원짜리가 팔십 원이 됐냐면 얘가 파손돼가지고, 상품이 파손되거나 기계가 불타거나 어떤 그 사건 있죠. 어떤 사건이 발생해서 시가가 팍 떨어지는 걸 우리가 손상차손이다, 손상이다 라고 불러요. 이해되시겠어요? 어. 물론 둘은 비슷하긴 해요. 음, 좀 이따 밑줄 칠 건데, 그러면 세법에서 평가 이익을 인정하는 건 이미 우리가 삼 장에서 배웠어요. 요거였죠, 여기. 여기. 우리가 유형자산하고 무형자산을 고정자산이라고 하고요. 이 고정자산을 법률에 따라서 평가 이익으로 잡으면 법률과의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예외적으로 평가이익 인정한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반가로 이 번 평가감은 뭐였냐면 요거예요. 우리가 재고자산은 기말에 뭐 어떤 방법으로 평가하죠, 여러분들?
자, 빨리 세무 이 급 지식 동원해보세요. 기말의 재고자산은 뭐로 평가해요? 저가법, 저가법. 취득원가하고 하나당 시가 둘 중에 작은 것을 평가하죠. 그래서 회사가 여기 재고자산을 저가법으로 신고하면 그거 인정해요. 아셨죠? 재고자산을 저가법으로 신고해줘야 돼요. 이거 인정하고. 자, 그 다음에 평가이익과 평가손실 둘 다 인정하는 거 얘입니다. 여기. 우리가 배웠던 외화 환산 이익 또는 외화 환산 손실 인정해요. 근데 조심하실 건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 인정하고요. 우리 시험에 여기 있는 외화자산 부채는 육 장에서 시험에 나오는 실기예요. 특히 잘 나와, 나오는 편이에요. 아시죠? 그래서 완벽하게 잘 외우셔야 돼요. 뭐냐면 우리가 세무 이 급까지는 그냥 외화 환산 이익하고 외화 환산 손실 무조건 잡죠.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다 화폐성만 잡아요. 무슨 말이냐면 비화폐성인 애들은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특히 대표적인 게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게 선급금하고 선수금은 화폐성이 아니라 비화폐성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선생님, 선급금하고 선수금은 돈, 계약금 주고받는 거니까 화폐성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음, 우리 표정이 난 그런 거 궁, 광, 어, 궁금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자, 뭐냐면 들어보실게요. 우리가 화폐성이냐 비화폐성이냐는요, 얘를 자산을 팔거나 부채를 상환했을 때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따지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그 자산이나 부채 자체로 백 퍼센트 돈이 들어오고 나가면 그건 화폐성이라고 부르고요. 백 퍼센트가 아니면 비화폐성이라 불러요. 그럼 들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선급금이라는 계정 과목 있죠? 그럼 계약금 줬을 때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럼 선급금이라는 계정 과목 자체는 나중에 백 퍼센트 돈을 받아요? 아니면 물건을 받아요? 물건 받죠. 물건이나 용역을 제공받는 거지 돈을 제공받는 게 아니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리고 우리가 유형자산하고 무형자산은요, 팔아야 돈이 들어오는 거지 걔 자체로 백 퍼센트 돈 받을 권리가 없죠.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화폐성하고 비화폐성 팔아야가 아니라 걔네들 계정 과목 자체로 백 퍼센트 돈이 들어오고 나갈 수 있으면 화폐성이고요. 그게 아니면 비화폐성이라 불러요. 이, 이해되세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세무 일 급은 똑같아요. 회계에서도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만 평가 이익이나 손실 인정하고 비화폐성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세무 일 급에서 결산 있죠.
세무일급 결산에서 선급금하고 선수금에 대해서 예, 문제에서 주어지면 걔는 평가하시는 거 아니에요. 회계에서도. 아시죠? 어, 시험에 막 선, 선급금하고 선수금을 준단 말이에요. 회계에서. 그 평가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주의하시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외워주셔야 돼요. 우리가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는 그러면 어떠한 환율이든 다 인정하냐? 그러지 않아요. 재정 환율과 기준 환율만 인정합니다. 얘를 줄여서 매매 기준율이라 하거든요. 우리가 외화 자산 부채를 매매할 때 기준이 되는 환율을 매매 기준율이라고 합니다. 얘만 인정합니다. 일단 외워주셔야 돼요. 나머지 환율은 세법에서 인정하지 않아요. 암기. 자, 사례 좀 들어볼게요. 들어보시면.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외화 거래를 할 때 주로 뭐로, 어떤 통화로 거래 많이 하죠? 외화 거래할 때는 가장 많이 거래하는 통화가 뭘까요? 그래서 달러죠. 그, 그 나라 화폐당 달러당 얼마 이거 있죠, 무조건. 그걸 우리가 기준 환율이다라고 불러요. 엄밀히 얘기하면 기준이 되는 환율이 달러죠. 맞죠? 어, 근데 여러분들 꼭 달러만 있어요? 아니죠. 우리가 달러가 대부분 쓰이는 통화지만 유로화도 있고, 짜증나긴 하지만 위안화도 있고, 중국 거. 혹시 중국 좋아하시는 분 죄송해요. <laughs> 어, 그 다음에 짜증나지만 엔화도 있고, 맞죠? 어, 이런 것도 우리가 그러니까 달러 이외의 통화도 있죠. 자주 거래되는 통화. 그죠? 어, 그래서 그 나라의 통화를 달러당 얼마로 나타낸 게 기준 환율이고요. 맞죠? 뭐 위안화당 얼마, 엔화당 얼마, 아니면 유로화당 얼마 이런 거 있죠? 걔네들로 나타내는 거 우리가 재정환율이다라고 불러요. 이해되세요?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거래를 할 때, 매매를 할 때 기준이 되죠. 이 환율이. 그래서 시험에 매매 기준율이라는 환율만 인정하고 나머지 환율은 인정하지 않아요. 외워주셔야 돼요. 실기 때 이거 냅니다. 알죠? 특히 시험에 예전에 어떤 걸 출제했었냐면, 혹시 여러분들이 외국으로 여행을 가시는 거예요. 외국으로 여행 가시면 뭐 사셔야 돼요? 달러 사셔야죠. 맞죠? 어. 은행 가서 달러 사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은행에서는 비싸게 달러 팔까요? 싸게 팔까요? 비싸게 팔겠지. 맞죠? 어. 그걸 뭐라고 하냐면, 듣고 버리세요. 대고객 매도율이라 불러요. 고객한테 매도하는 환율. 알죠? 음. 반대로 여러분들이 외국에서 돌아오셨어. 그럼 달러가 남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 달, 그 달러를 원, 원화로 바꿔야 되겠죠? 그럼 가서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거 아니에요?
맞죠? 어, 그러면 은행은 매입하겠죠. 그럼 은행은 여러분들한테 싸게 매입하려고 할까요? 비싸게 매입하려고 할까요? 싸게 매입하려고 하겠죠. 그건 고객한테 매입하는 환율이다라고 해서 대고객 매입률이라고 불러요. 아셨죠? 걔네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건 시가가 아니에요. 우리 시가라는 건 정상적인 공정한 거래 금액이다라고 해서 시가를 공정가액이라고 하잖아요. 맞죠? 어, 공정한 가액은 요 기준 환율하고 재정 환율만이에요. 아셨죠? 꼭 외워주셔야 돼. 요 세무 일 급에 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나머지는 세법에서 인정하지 않는데 막 회사가 이상한 환율 평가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시험에서. 아셨죠? 그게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나중에 한 삼 장 쪽에서, 아, 삼 장이란다. 나중에 삼 교시 때 배우시게 될 거고. 음. 자, 그 다음에 감액 손실을 인정하는 건 뭐냐면 요거. 음. 자, 재고자산이 파손되거나 부패가 됐대요. 이거 손상 많이 된 거죠, 여러분들. 시가가 푹 떨어진 거죠, 사유가. 음. 그 다음에 이 번. 유형자산 있죠. 유형자산이 천재지변 또는 화재, 뭐 화재나 천재지변이 비슷한 거죠. 그 다음에 수용. 수용은 뭐냐면 정부에서 강제로 여러분들 매, 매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아시죠? 뭐, 뭐, 지하철 뚫어야 되니까, 거기를. 그 다음에 폐광은 뭔지 아시죠? 광산 폐광을 시켜버리는 거. 어. 자, 요거라든지. 그 다음에 생산설비. 저도 여러분 생산설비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기계를요, 폐기한대요. 기계를 폐기한다. 뭐, 시설개체 기술 납부 무시하시고, 기계를 폐기하게 되면 시가 푹 떨어지겠죠. 폐기하는 거니까. 이해되세요? 어. 천 원 이거 일단 무시하시고, 그냥 여기서는 말 문제만 내니까 이 천 원 무시하셔도 돼요. 이러이러한 게 우리가 손상차손으로 인정하는 사례다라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식. 자, 주식은요 뭐냐면 그 주식을 발행하는 회사가 부도가 발생했대요. 부도가 발생하면 여러분들 주가 팍 떨어지죠. 맞죠? 거의 티슈 되죠, 티슈. 상장 주식이면. 맞죠? 어. 그 다음에 주식을 발행한 회사가 회생계획인가나 부실징후 기업이 되면은요, 주가가 거의 떨어져요. 왜냐면 얘네들 감자 거의 많이 하거든요. 감자. 눈물이 막 떨어집니다, 여러분. 갑자기 내 주식이 어, 막 이십분의 일로 토막이 나요. 애들이 재무구조를 어떻게든 깔끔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회사에 투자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여기. 음. 그 다음에 주식을 발행한 회사가 파산이 됐대요. 아셨죠? 어, 그럼 이건 누가 봐도 주식의 시가가 뭐 삼성전자의 주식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저, 자연의 섭리죠. 맞죠? 근데 이건 자연의 섭리가 아니잖아. <laughs> 맞죠? 어, 자연의 섭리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시가가 푹 떨어지는 사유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음.
자, 그리고 파산은 모든 기업, 이건 듣고 버리셔도 돼요. 파산은 모든 기업을 인정해요. 상장 기업이 파산이 됐든 비상장 기업이 파산이 됐든 모든 기업을 인정하지만, 예, 우리가 부도 회생계획인가 부실징후 같은 경우에는 상장은 괜찮은데 비상장된 회사가 이 사례가 발생하면 반드시 상대방이 특수관계자는 아니어야 돼요. 아셨죠? 왜냐면 특수관계자 하면 짜고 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상장 주식은 짜고 칠 수 있어요? 못해요. 상장 주식은 짜고 칠 수가 거의 없어요. 맞죠, 여러분들? 예. 됐어요. 음. 자, 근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 뭐냐면 말 문제요. 자, 우리가 결산조정 사항이 뭐였냐면 회사가 장부에 적을 때에만 손금으로 인정되는 사항들이라고 했었죠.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추정되는 비용이니까 회사가 장부에 손금 적어야지만 인정되는 거였잖아요. 맞죠? 어, 그럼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요 결산조정 사항이라는 건 회사가 장부에 자신들이 언제 비용을 먹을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뒤에 가서 배우시겠지만 우리가 신고조정 사항은 정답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무조건 신고조정 사항은 그 신고조정 사항을 만족하는 연도만 비용이에요. 근데 결산조정 사항은 장부에 비용했을 때 장부에 비용을 회사가 적는 시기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말문제 좀 조심. 요 손상차손은 결산조정 사항인데 그 사유가 발생한 사업연도에만 여러분들 장부에 비용 적어야지만 인정이에요. 요거 말문제 대비 그냥 정 힘드시면 버리시고, 아셨죠? 근데 버리시고, 음. 시험에 나온 적은 있으니까요. 자, 밑줄 좀 칠게요. 백오십오 페이지. 자, 백오십오 페이지 제이 절 자산 부채의 평가 기준이다 라고 있을 거예요. 자, 거기에서 일 번 원칙 임의평가 불인정 있죠. 어. 자, 두 번째 줄에 굵은색 글씨 밑줄이에요. 원칙적으로 여기서부터 밑줄. 자, 원칙적으로 자산 및 부채의 평가증, 요게 평가 이익이고요. 그 다음에 평가감, 얘는 평가 손실이고요. 평가감을 모두 부인한다. 밑줄 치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예외. 자, 예외는 두 줄 밑줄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감액, 평가감 사유가 발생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에만 결산조정 반영 시 평가 손실을 손금으로 인정한다. 자, 거기에 가로 일 번 감액 평가감 있죠, 여러분들. 그 감액 평가감에다가 손상차손이라고 적어주세요.
가로 일 번에 감액 평가감 있죠. 거기에다가 손상차손이라고 적어주시고, 자, 거기에서 첫 번째 칸에 재고자산 보이시나요? 음. 자, 재고자산의 동그라미 일 번 파손 부패 밑줄 치시고, 음. 자, 그 다음에 고정자산 보이세요? 여러분, 고정자산이요? 자, 고정자산의 굵은색 글씨 밑줄, 화재, 법령에 의한 수용 등의 사유로 파손되거나 멸실된 것. 자, 그 다음에 한 페이지 넘기시고, 자, 백오십육 페이지의 맨 위에 여러분들 주식 있죠? 주식이요. 어. 자, 주식에서 첫 번째 칸에 부도라고 있을 거예요. 자, 부도에 밑줄 치시고, 자, 첫 두 줄, 발행한 주식까지 밑줄입니다. 자, 주권 상장법인은 상장회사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특수관계에 있지 않은 비상장 법인이 발행한 주식 밑줄치시고, 그러니까 부도는 상장회사가 부도가 되거나 특수관계 없는 비상장회사가 부도가 돼야 인정해 주겠다라는 거, 손상을. 자, 반면에 부도 아래 파산 보이세요? 파산에 밑줄 치시고, 자, 파산의 오른쪽 주식 발행법인이 파산 밑주시고, 그러니까 파산은 특수관계에 있는 비상장 안 따지겠다라는 거죠. 전부 다 인정. 음, 그 뜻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로 이 번 평가증 할 수 있는 경우 보이세요, 여러분들? 예. 자, 평가증 할 수 있는 경우, 자, 동그라미 일 번 전부 다 밑줄. 자, 고정자산에 대하여 보험법 등 법률에 따른 평가증 인정한다라고 했죠, 예외적으로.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밑줄 좀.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 마감환율 평가방법 신고시 밑줄 치시고요. 거기 화폐성의 별, 동그라미 별표예요. 화폐성의 동그라미 별표요. 거기다 적어주세요. 거기다가 선급금, 선수금 X. 선급금, 선수금 X. 선급금하고 선수금 나오면 평가하지 않아요. 절대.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마감환율 있죠. 마감환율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세요. 마감환율에다가. 마감환율에다가 여기 요거, 요거 적으시면 돼요. 마감환율에다가 기준환율, 컴마 재정환율이라고 적으시고. 마감환율에다가 기준환율, 컴마 재정환율이라고 적어주시고, 그리고 요, 그 방금 여러분들 두 개 적으셨죠? 걔 이어서 매매 기준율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기준환율, 재정환율 이으셔가지고 매매 기준율이라고 적어주세요. 시험에 가끔씩 매매 기준율이라고 많이, 많이 내거든요. 그건 기준환율하고 재정환율 합친 거예요. 아셨죠? 어, 이것 이외의 방법은 세법이 인정하지 않아요. 오케이? 자, 됐고요. 그럼 그 다음에 교재 어디로 가주시냐면 백육십일 페이지. 아닌데? 교재 백육십일 페이지가 아니라 어디야? 아, 여기 있다. 백육십육 페이지. 자, 백육십육 페이지 제오 절. 백육십육 페이지 제오 절 기타 자산 부채 평가 있죠? 자, 거긴데요. 자, 거기에서 우리가 이 번 외화자산 부채 평가손익 있죠, 여러분들. 예. 자, 거기에서 어디에 밑줄 치시냐면 세 번째 줄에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에 대해서 보이세요? 어, 거기서부터 하였다까지 밑줄입니다. 자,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에 대하여 외화 환산손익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하였다. 그러니까 화폐성 외화자산이나 부채 환산이익하는 손실을 인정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됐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많이 좀 피곤하신 것 같으니까, 예, 십 분 쉴게요. 어. 자, 십 분 쉬었다가, 예, 한 시 오십 분에 이 교시 할게요. 어, 자, 십 분 쉬시죠.